예, 여기가 오륙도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데 오륙도 등대. 예, 여기 스카이 워크. 예, 오랜만에 왔습니다, 여기. 예, 가까이 있는데도 <laughs> 게을러서 잘 안 올라지네. 예, 이쪽으로 해가 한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요 아파트가 SK 뷰. 예. 외지 사람들은 좋아하는데 부산 사람들은 이 바다가 되어놔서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런 거는. 바다 쪽에 습기 많이 찬다고요. 예. 꽃들이 하나씩 피네요. 예. 이 꽃이 향기 상당히 좋습니다. 향이. 예. 이게 뭔 꽃인지 모르겠지만 향이 상당히 좋아요. 꽃을 좋아하다 보니까 꽃만 보면 저는 무조건 이렇게 갖다 댑니다. 예. 차차차. 아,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침에 등산 코스는 상당히 좋습니다. 가파르지 않고 상당히 좋아요. 예. 억새. 예. 꽃 이름 알았는데 잊어버렸네요. 예. 무슨 꽃인지 예쁘게 피네요. 예, 올라가 봅니다. 예, 봄에 오면 예, 꽃이 상당히 피는데, 예, 예, 뱅글뱅글 돌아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쉼터. 예, 너와로 이어놨습니다. 지붕을. 예, 소나무 적을 해서 너와 지붕.
예, 쭉 위에 꽃이 있네요. 예, 다시 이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조금 가파르긴 하는데, 멍멍이들이 멍멍멍거리네요. 예, 중간중간 꽃이 많습니다. 예. 중간중간 쉼터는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이 나무 열매가 조그마한 게 상당히 뿔레 빨갛습니다. 예, 이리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꽃이 노라 예쁩니다. 봄에도 좋지만은 이 가을꽃도 상당히 예쁩니다. 예, 벌이 한 마리 앉아서 아직까지 꿀로, 어이구, 날아갔네. 내가 방해를 한 것 같으네. 예, 여기도 있습니다. 아이고, 날아갔네. <laughs> 중간중간. 예. 오, 저 양이 또 날아오네. 양이. 예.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예. 꽃도 있고, 예, 잠자리도 있고. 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기에 까치 딱 앉았네. 거기 날아 앉아서, 어딜 가?
또 거기 앉았네. 뭐 좀 줄까? 에이, 날아가네. <laughs> 예. 저리 올라가면 이기도 쪽으로 나는 길이 있습니다. 예. 저는 이쪽으로 해서 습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오륙도 비지요. 예. 여기 올라오니까 바람이 조금 덜 부네. 예. 예, 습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이게 해국이네요. 해국. 무슨 꽃인지 겠더만도 해국꽃입니다. 예, 7월부터 11월까지 피는 해국. 해국 밭입니다. <laughs> 예, 요쪽이 습지. 요 계단 쪽으로 올라가면 이기도 쪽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예. 저기 또 예쁜 애 또 산책 나왔네요. <laughs> 귀엽네. <laughs> 예, 해국 맞습니다. 해국. 해국이네. 예, 생태 습지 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예, 이게 구절초인데, 구절초는 아이고, 거의 다 졌네요. 씨가 저기 해놔서. 예, 여기 구절초. 예, 이 구절초는 다 거의 다 졌습니다. 예, 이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오륙도 생태 습지입니다. 아, 멀리방아 돌아가네요. 저 양이도 저기 한 마리 나와 있고. 예. 캑캑캑 하네. 뭘 먹었는가, 뭐 목에 걸렸는가. 워낙 사람들이 많이 다니니까 겁도 안 냅니다, 이제.
저쪽에 가면 잉어들이 많이 있는데 조용하게 산책하기는 좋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아이고, 눈부시다. 예, 물리방아 돌아갑니다. <laughs> 예. 물은 그리 많이 안 나오네요. 예. 예, 조금씩 나오네요, 물이. 조금씩 조금씩 이래 물이 나오네요. 억새가 멋있게, 예, 억새가 멋있게 피습니다. 바람이 산들산들하게 부네요. 예, 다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가을 꽃들도 상당히 예쁩니다. 예. 둘레가 한 500, 한 5, 600 될 것 같은데요. 동백도 핍니다.
이기대 서식 동물들. 노랑 도요발, 베디개, 넓적가슴벌레, 파파라 반딧불이, 소무라기, 따개비, 무당 개구리, 요 잠자리. 딱 날아가다 안 하네. 찍으라고 그러는 모양. 예. 다시 한 가보겠습니다. 요 가까이 사시는 분들은, SKPU에 사시는 분들은 운동하기 참 좋습니다. 예, 저 오를 때 등대 보이고. 네. 예. 이리 올라가면, 예, 계단으로 올라가면 이기대 쪽으로 올라가는 해안길입니다.
내가 가자 했어, 미주하고. 무조건 된다. 취미가 없는 안 가대. 야, 그날 이제 그거 잘하더라고요.
오, 저기 큰 애가 하나 오네요. 한번 찍어도 될란지 모르겠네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이거 좀 촬영해도 되겠습니까? 유튜브인데. 요거 좀 촬영해도 되겠어요?
Yeah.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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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오케이. 뭐?
유튜브.
어.
<laughs> 에이, 반가워. 아유, 이것도 찍는 건다 <laughs> 하는 것 같은데.
How much you?
<laughs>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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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밑에 만져봐.
아, 여기, 오, 오케이, 오케이. 어휴, 그래. 고마워. <laughs> 예, Thank you. <laughs>
음.
예, 둘레가 한 500m 되는 것 같아요. 아, 잉어, 아이고, 저 갇혔다. 빨리 가서 한번 찍어야 되겠네. 어이구, 이놈이 올라서 내려가질 않네. 오, 오, 어이, 어이구, 뭘 잡아먹으려고 이리 올랐지? 아, 배가 빵빵합니다. 배가 너무 불러서 뭐 <laughs> 잘 못 나가네, 위에 얹혀서. 오, 알로 철다인데. 오, 오, 예, 줌으로 당겼습니다. 어이, 들어갔습니다. 어이구. 예, 저기도 있는데 잘 안 보일 겁니다. 예, 바람 소리가 제법 나지요. 뭐 준 줄 알고, 덩덩거리니까 저기도 오고. 아, 여기 잉어들이 상당히 많은데, 오늘 가져오는 거 잊어버렸네요. 오, 미안해. 너가 먹이 안 가져왔어. 잊어버렸어. <laughs> 어이구, 어이구. 먹이를 못 가져왔네. 오라마 통통통 두드리면 자꾸 먹이 드는데 빵을 못 가져왔네. 예. 예, 이거 또 옵니다. 뭐 이거 없어. <laughs> 이걸 뭐 던져줘야 되는데. 던져줘야 되는데. 미안. 먹을 거 없어, 너가. 아, 깜빡 잊어버렸네. 얘 온다고 생각을 못해서 그래. 생각을 못했어.
예. 요 앞에서 해돋이를 많이 찍습니다. 예. 예. 오륙도 앞바다입니다. 네, 오륙도 스카이워크. 네. 네, 여기서 종망하겠습니다.